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드제이입니다. 예, 저도 또 스킨을 바꿔줘. 이건 제가 겨우겨우 자 열심히 열심히 만든, 제가 드디어 마음에 드는 스킨을 만, 저번에 잠옷은 그냥 다운받은 건데 그게 기호 일 번이고, 저번 그리고 그 저번 럭키블럭 때 그 왕 스킨은 이 번, 이게 삼 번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거는 그냥 예비로 남겨뒀어요. 찬박에 줄 수도 있구나. 아니야, 좀 못 주지. 그러니까 예, 찬박이도 스킨을 바꿨어요. 저 전에 불주먹 때 스킨. 자, 탈출맵 위험한 저택 제작자. <laughs> 공지사항 일. 블럭을 막 부수지 마세요. 이. 치트를 쓰지 마세요. 못 써요. 이. 스토리를 따라주세요. 그럼 즐겨매요. 끝나고 후기 남겨주세요. 아, 레버는 재사용 금지. 앞에 문을 여시면 시작합니다. 주인공 성찬 친구 훈이. 아이씨, 여기서 차가 펑크나냐? 여기는 국도 중간이라 딱히 머물 곳도 수리할 곳도 없는데 어쩌나. 오른쪽 훈이, 왼쪽 성찬? 어디 있는데? 저기 큰 저택이 있는데? 일단 저기라도 들어가자. 저길 가지고 난 좀. 그럼 계속 여기서 이럴 거야? 이런 밤중에 네 말이 맞다. 들어. 밤로. 아, 주저앉았구나. 여기 뭐라고 써여있네. 저택으로 들어가자. 저택으로 들어가자. 응, 이야, 이런 곳에 이렇게 좋은 저택이 있나면 난 좀 무서운데. 어, 저기 <laughs> 누가 얘가 나 따라왔어 방금. 안녕하십니까. 무슨 볼일이? 저 한 명 왔어 또. 아, 저 국도를 달리는데 차가, 차가 크게 펑크나서 잠시 머, 머무를 수 있을까 해서요. 이렇게 안 되겠죠? 안 되겠요. 오늘 하루는 여기서 편하게 머무르다 가세요. 비서는 기쁜 표정으로 앞장서서 어, 가고 있었다. 이런 일이 있었죠. 야, 근데 뭐 어때? 뭐 때문에 차가 펑크났지? 글쎄, 나도 모르겠어.
어디 있는데? 아, 가운데는 없어. 어이, 뭐지? 카펫이 조금 이상, 느낌이 이상한데. 기분 탓이겠지. 철퍼. 왜 그러세요? 뭘 보셨나요? 야, 너 왜 그래? 무슨 일이냐? 아, 아니야! 아무, 아무것도. 두 분의 방은 이 층 제일 왼쪽 제일 끝 부분에 있습니다. 그럼 좀 밤 되시죠. 넵, 넵. 왼쪽 선찬 없는데? 왼쪽, 아, 무섭다. 여기는 왜 박혀있지? 써져 있는데 안 보여요? 저기 훈이야. 응? 왜? 말해봐. 아, 여기 처음 들었을 때 이상한 느낌 안 들었어? 너, 너도 느꼈어? 분, 분명, 응, 분명 피었지. 그래, 맞아. 이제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그래도 밖에서 버티면 그것도 위험할 거래. 이런 한밤중에. 그래, 우리가 착각했을 수도 있고 별 별일 없을 거야. 빨리, 빨리 방 안에 들어가자. 응. 작품명, 작품명, 행복한 죽음. 점점 무서워지냐? 이야, 방 좋다. 이야, 방 좋다. 그럼 이제 여기서 자자. 그래, 잘 자. 형제는 자는 얘기. 좋자. 따로 있으니까. 이걸 뭐, 제 친구랑 건 어떻게 했지? 일단 가자. 뭐야, 이거 왜 영어야? 아니, 나 영어 몰라, 몰라. 옆방? 뭐라고? 아, 네, 죄송해요. 당신이 어떠실지요? 방, 왜 돌로? 어, 저기요, 당신, 저를 이용을 불러나, 왜 제 친구, 내 친구, 네, 이제 안 상조에 비싸. 레벨 비싸지. 응. 나에 대해 묻지 마라. 너의 목숨이 아깝지.
뭐지, 저 사람은? 일단 위험하다고? 내가 저 사람 말을 믿어야 하나? 일단 해보니, 해보기만 하지. 들어간 다음에 안에 수상한 장, 장소를 살펴봐라. 그 다음에는 그때 알 거다. 명심해라. 함정을 조심해. 함정이 있어요? 어, 함정? 잠시만. 어? 이거 아까 없어. 아니, 친구. 소리는 왜 막혀있지? 여긴가? 뭐지? 라디오 당기니까 잠시만, 저거 당기는 것 같은데? 그 방 가보자. 응. 신기하다. 어, 우와, 신기하다. 아, 알았다. 밑으로 연결해 놓으셨고. 여긴 왜 막혀있지? 뭐, 뭐지? 왜 거기다. 근데 이 저택 왜 이렇게 어둡지? 아까 그 사람 말, 말이 사실인가? 아, 진짜. 나한테. 오, 밝아. 깜. 침대 같은 나가자. 실제 창고 가보. 아니요, 영어로 쓰면 뭐 상관없죠. 창고. 창. 아, 무섭다? 조금 무섭다. 창구야, 어딨니? 어, 이거 다 딱 봐도 이거야. 무슨 썩, 살썩한 냄새. 저, 저, 별거 아니네. 냄새 따위. 빨리 창고를 뒤져보자. 이 열쇠는 처음 저택 그건가? 뼈고? 그 뼈만 다 필요하고. 어우씨. 쓰지를 못하니까 사람한테 입고 가자. 무섭다. 싫어. 와, 약간 왜 놀래냐. 무섭다.
아, 무서워. 바로 와야 돼. 진짜. 아, 리트가 그 롤리폴리 무서운 것 때문에 그것도 좀 무서워서 밤에 꿈꿨는데. 아우, 무섭다. 아니야, 포기할래. 포기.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아씨, 롤리폴리 안 봤으면 안 무서운 건데. 아, 무서워. 밤에 꿈꿀 거. 어. 닭, 닭이 무서운 게 아니라 적게 닭과 함께 강아지. 야, 어디가 안 돼! 그럼 여기서 마치게. 아, 무서워. 이, 이, 리트와 떵이 찬박이에게 이 탈출맵 한번 해봐라. 무서워할 수도 있고. 그럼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